성남 시민 라디오 소행성.
나이에 따라 시간의 속도감이 다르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10대들은 시간이 시속 10km로 가고 20대는 20km, 30대는 30km, 저의 시간은 40km로 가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빠르게 간다 해가지고 정말로 우리의 삶이 막 그렇게 정신없고 그러진 않잖아요. 오늘 아침 달력을 보니 벌써 6월의 중반을 달리고 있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지금 어느 속도로 가고 계신가요? 시간의 속도가 정말 어떤 분은 또 빠르게 가고 어떤 분은 느리게 갈지라도 그 흘러가는 시간 속에 작은아마 정말 여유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한 행복을 전하는 성남시민 라디오 제작단 소행성의 박정아입니다. 2022 소행성 다이어리 프로젝트로 올해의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남 시민들의 다이어리 같은 소소한 우리들의 이야기로 가득 채워가고 있으니 많은 청취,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이번 시즌 죄송해요. 지금 자꾸 노트북이 말을 안 듣네요. 네, 저는 이번 시즌 어쩌다 워킹맘이라는 시리즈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시간으로 이제 성남에 거주하고 계시는 성남 시민 중에서도 또 육아에 전념하시다가 경단녀였다가 다시 워킹맘이 된 분들의 사연을 이렇게 들려드리고 있어요. 그런 워킹맘들의 사연을 들으면서 우리 워킹맘들 성남시에 정말 얼마나 많은 워킹맘들이 거주하고 계실까요? 네, 그분들께 많은 공감과 또 힘든 부분도 있고 또 좋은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얘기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격려도 되는 그런 시간들을 마련하고자 이번 시즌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사실 오늘도 제가 그 저번 시간에 약속드렸던 것처럼 게스트분을 이제 스튜디오에 초대를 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네, 그런데 오늘 또 저번 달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요청을 드리고 해서 오늘 꼭 나와 주시기로 했던 어쩌다 워킹맘 2호 분이 계신데, 네, 오늘 펑크를 또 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 혼자 이렇게 <laughs> 진행을 하고 있네요. 이게 참 어쩌다 워킹맘 시리즈가 아니라 어쩌다 펑크맘이 될 것 같네요. 어쩌다 나 홀로 <laughs> 방송맘 <laughs> 네, 뭐 어쩌겠습니까? 월요일 날 이렇게 방송을 하는 저의 잘못이죠. 뭐 일하시는 분들 다 아시지만 우리 월요일이 월차 내기도 정말 바쁘고 눈치 보이고 또 뭐 힘들죠. 일주일의 시작이니까 굉장히 눈치가 뭐 보이시고 아니면은 또 자영업이나 본인의 어떤 일을 전문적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월요일 날 시간 빼는 게 뭐 한 달 전에 계획을 하셨더라도 어떤 변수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부득이하게 못 나오신다고. 네, 괜찮습니다. 뭐, 네, 사연 보내주셨으니까 그걸로 제가 전해드리면 되는 건데, 네, 네, 사실은 제 친구인데요. 네, 워킹맘인 제 어쩌다 워킹맘이 된 친구인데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 네, 많이 미안하겠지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괜찮습니다. 네, 이번 시즌 어쩌다 워킹맘은 성남에서 이제 워킹맘으로 살면서 워킹맘이라서 좋은 점 3가지, 그다음 워킹맘이라서 어려운 점 3가지, 또 성남시에서 살아서 좋은 점 3가지, 그리고 이제 같은 워킹맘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이런 구성으로 여러분들에게 사연을 전해드리고 있어요. 네, 이분의 그럼 사연을 제가 좀 이제 전해드릴게요. 이분이 어쩌다가 워킹맘이 되었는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사연을 급하게 또 제가 글로 써서 보내라고 했는데 요거는 또 해주셨어요. 네, 친구야 괜찮아? 미안해하지 마. <laughs> 네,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저는 결혼 전 병원에서 물리치료사였습니다. 아이를 연년생으로 둘을 낳고는 전업주부로 살았습니다. 네. 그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쌍둥이를 키우시는 분들 정말 힘들잖아요. 제 친동생도 이제 쌍둥이를 낳아서 육아를 할 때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친정 엄마가 한 2년 정도 같이 이렇게 아이를 같이 키워주셨었거든요. 근데 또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쌍둥이보다 더 힘든 게 연년생이래요. 이게 한 명이 이제 조금 걷고 이제 의사소통도 되고 할 때쯤 조금 편해질 것 같지만 바로 또 밑에 다시 시작하는, 얘는 얘대로 봐야 되고 또 얘는 또 얘대로 해야 되고 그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사연 워킹맘 2호 분께서는 아이를 연년생으로 둘을 낳고 전업주부로 살았다고 하시네요. 큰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작은 아이가 5학년이 되었을 때 급속도로 건강이 안 좋아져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고 저의 건강은 더욱 안 좋아져 온 가족이 그야말로 지옥 같은 시간을 겪었던 것 같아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뭔가 돌파구를 찾기 위해 시작한 것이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운동 중에서도 필라테스를 아주 오랜 시간 하게 되었죠.
매일 운동을 하며 아이들과의 관계와 저의 건강, 또 무엇보다 우리 가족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 정말 몸도 좋아지고 또 생활도 조금씩 가족 간의 관계 조금씩 다 회복이 되어 가고 밝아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저를 보면서 주위의 권유로 많은 분들이 주위의 권유를 해주셨어요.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에 도전을 하면 어떻겠냐고. 나이 들어 뭔가 다시 공부를 한다는 것이 두렵고 또 망설여졌지만 이왕 시작한 거 그래도 한번 아이들에게 엄마의 나약한 모습이 아닌 뭔가 도전하고 성취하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는 그런 결심이 생겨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자격증을 따고 교육을 받고 필라테스 전문 강사가 되었습니다. 벌써 이 일을 한 지도 10년이 되어가네요. 물리치료사로 일한 시간들보다 필라테스로 보낸 시간이 이젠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이제는 저의 업이 되었답니다. 네, 맞아요. 취미로 이제 했던 일들이 또 본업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우리 주부들도 그런 분들이 꽤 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전업주부로 계속 살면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고 이제 뭔가 조금 시간의 여유도 생기고 아니면 뭔가 다른 조금 생활의 변화라든가 나의 삶의 어떤 전환점 그런 거를 위해서 취미 생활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 취미 생활이 하다 보면 이제 왜 빠져들잖아요. 또 성격에 따라서 또 약간은 다르시겠지만 그거에 막 깊게 파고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면 그쪽에 또 전문가가 되어서 그것이 다시 나의 일이 되는 그런 경우가 정말 많더라고요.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워킹맘 2호분도 그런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의도하지는 않았고 내가 다시 워킹맘이 되어야겠다 결심한 건 아니지만 그 취미 삼아 그리고 나의 건강을 위해서 했던 운동이 나의 업이 되어가지고 그게 10년 지금 넘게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분 경우네요. 네, 요런 경우도 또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도 그랬지. 뭐 취미로 어떤 분은 제가 아시는 분은 취미로 이제 도예를 이렇게 하시다가 지금 또 판교에다가 작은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게 취미 생활이 나의 제2의 또 직업의 인생을 또 이끌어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인생이라는 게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딱 이 길로 가야지 해서 가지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에 그 길이 있어서 내가 그냥 갔는데 우연히 있어서 그 길을 갔는데 가다 보니 그 길이 내 길이 되어 있는 거. 네, <laughs> 무슨 장기하 노래 같네요. 그 노래 아시나? <laughs> 네. 장기하의 그 있잖아요. 뭐 가사 이런 가사 있어요. 장기하 노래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그럼 워킹맘이라서 일단 좋은 점 세 가지가 무엇이냐 했더니 이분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뭔가 소비를 할 때 남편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셨네요.
근데 우리 전업주부분들도 뭐 내가 뭐 어떤 소비를 한다고 해서 남편분들 눈치 보시나요? 아닌가요? 네. 이 전업주부를 법적인 시급으로 따진다면 그것도 만만치 않잖아요, 시급이. 그런데 뭘 눈치를 봐요. 그래 눈치를 보시는 분들이 계시나 봐요. 네, 어쨌든 이분은 자기가 쓰고 싶은 거를 남편 눈치 보지 않고 굉장히 자유롭게 쓰신다고. 그게 좋다고 하시네요. 전에는 그러지 못했었나 봐요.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이런 것도 다 이해해요. 뭐 그런 분들 많으시니까. 네. 뭐 남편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상대적으로 나는 조금 집에서 조금 편하게 있다? 그런 느낌을 갖고 또 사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워킹맘이라서 좋은 점, 건강해진다는 것. 근데 이거는 또 케바케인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의 경우는 이제 직업이 또 필라테스 강사하시고 하시니까 워킹맘으로서 내가 건강하면서 돈도 번다는 거, 요게 좋다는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들과의 이제 관계에서 조금 거리감이 있기 때문에 아이한테 모든 거를 다 전념하지 않고 나의 일에도 일정 부분 관심사를 쏟기 때문에 아이들과의 관계가 좀 좋다는 점. 이거는 저번 1호 사연자분께서도 이렇게 같은 의견을, 같은 내용을 전해주셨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많은 워킹맘 분들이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아이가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가장 큰 부분일 수 있는데 너무 그렇게 아이에게만 집중하다 보면은 거리감 없이 너무 집중하면 아이도 특히 사춘기 자녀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부담감과 또 이렇게 거부감 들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클수록 일정 정도의 거리두기와 또 우리 let them go 해야 되잖아요. 네. 이렇게 좀 떠나보낼 수 있게 거리감을 두는 거. 그런데 일을 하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은 조금 쉽다는 거, 그런 점을 이제 좋은 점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럼 워킹맘이라서 어려운 점 세 가지를 이제 물어봤어요. 그런데 이분이 딱 한 줄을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참 특이하신 분이네요. 딱히 없습니다. 라고. <laughs> 네, 딱히 없습니다. 라고 딱 한 줄을 보내주셨어요. 내가 세 가지를 꼭 보내라 했는데 딱히 없대요. 워킹맘이라서 어려운 점이 없대요. <gasps> 부럽네요. 네, 뭐 없을 수 있죠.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하나 보내라 했는데 가끔 너무 바쁘다는 느낌이 있다라고 <laughs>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바쁘죠. 근데 이거는 왜 백수가 과로사 한다고? 이거는 뭐 워킹맘이라서 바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워킹맘이라서 바쁜 점도 있고 또 전업주부라서 아니면 또 백수들이라서 바쁜 것도 있고 다 바쁜 거는 나의 어떤 삶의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다 다르니까. 네, 어쨌든 이렇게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다면 친구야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단다. <laughs> 네, 한 줄 보내주셨습니다. 다음.
네, 멋져요. 네. 워킹맘으로서 성남시에서 살아서 좋은 점 세 가지는 무엇이냐 했더니 네, 첫 번째로 교육 인프라라고 말해주셨어요. 이건 저번 1호 분도 이렇게 똑같은 답변을 해주셨는데 앞으로 남은 이 방송의 모든 사연자분들이 요거는 제가 예언을 하나 해보자면 성남시에서 워킹맘으로 살아서 좋은 점 무조건 이거는 들어갈 것 같아요. 훌륭한 정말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교육 인프라. 학군도 좋고 사교육 시키기에도 너무 좋잖아요. 예, 뭐 굉장히 좋은 학원들 많고 그리고 아이들 그 거리에 진짜 그러니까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좋은 이런 교육 환경이 있다는 게 정말 좋잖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교통이 좋아서 뭐 어디 이동하기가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뭐 서울 나가기도 편하고 지방 가기도 편하고 그렇죠? 네, 교통 인프라 좋다는 것. 그다음에 <laughs> 이거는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맛집이 많아서 좋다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어요. 맛집이 많나요? 맛집이 많나? 그런가? 네, 맛집이 많대요. 네, 많겠죠? 네. 맛집 정보 많이 아시는 분들 댓글로 네, 성남시의 맛집들 다 공유해 주시면 우리 워킹맘들 우리 배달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외식 많이 하고 아무래도 워킹맘이다 보면 이런 거 공유해가지고 우리 서로서로 맛집 탐방 다니면 가족들과 외식할 때도 하나를 먹어도 맛있는 거 먹는 게 좋으니까 공유해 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굉장히 간결하지만 맞아. 그리고 맛집? 맛집은 뭐야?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워킹맘들에게 한마디 격려 메시지 전해달라 했더니 네, <laughs> 이거는 직업병에서 오는 그런 메시지 같습니다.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건강하세요. 라고 이렇게 또 간략하게 본인의 성격과 딱 떨어지는 <laughs> 이런 답변을 주셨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우리 워킹맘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거는 뭐 워킹맘뿐만 아니라 온 가족 구성원이 다 이렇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정말 건강이죠. 이 사연자분도 처음에 한동안 건강이 안 좋아짐으로 해서 뭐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일단은 건강해야지 그 에너지로 내 아이들도 케어를 하고 남편도 케어를 하고 우리 내 가족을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고 돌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나의 어떤 자아 성취라든가 뭐 나의 일, 그것이 나의 일이라건 아니면 뭐 나의 무엇이 나의 생활 이런 게 다 우리 에너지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건강 관리 정말 잘 하시기를 저도 정말 간곡히 부탁을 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도 저도 사실은 운동을 많이 못해요. 바쁘다는 핑계로. 근데 우리 저기 성남은 이렇게 공원이 되게 많잖아요. 집 근처에 공원도 많고 녹지 환경도 많고 산도 있고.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우리 왜 걸을 수 있잖아요. 걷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되니까 우리 가까운 공원에 아니면은 주말에 시간 내서 남한산성 아니면 집 근처 여기 분당 계시는 분들은 뭐 불곡산이라든가 또 가깝잖아요. 청계산도 가깝고 이런 데 등산도 하시고 그렇게 건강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쩌다 워킹맘 2호 분의 사연으로 오늘 방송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저는 네, 게스트분의 펑크로 인하여 이렇게 혼자 외롭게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 그래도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니까요. 그리고 오늘 제가 방송한다고 이렇게 광고도 많이 못하고 해가지고 이 실시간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네, 이렇게 댓글 딱 한 분께서 올려주셨어요. 네, MS 텐베어스님 워킹맘 화이팅이라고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세상 모든 워킹맘들 화이팅입니다. 워킹맘이 맘 편히 일할 수 있는 곳이 많아질 수 있는 세상이 되면 좋겠어요 라고 해주셨고, 전업주부는 남편 눈치를 안 봐도 규모가 작으니까요 <laughs> 라고 해주셨네요. 이 사연, 이 댓글 다신 분은 네, 전업주부이신 게 틀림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워킹맘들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7월 4일 어쩌다 워킹맘 3호 분과 3호분의 사연. 네, 이제는 제가 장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나와주기로 약속을 그렇게 했는데도 월요일이라는 핑계를 대면서 이렇게 펑크를 내시는 우리 게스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 꼭 게스트분과 여기 스튜디오에서 이게 수다 떨듯이 방송을 하겠다. 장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 할지라도 어쨌든 열심히 섭외는 해보겠고 인터뷰도 해보고 네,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할게요. 7월 4일 오전 11시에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네, 공감도 많이 하시고 서로서로 우리 워킹맘들 또는 같은 그 우리 주부들끼리 격려하면서 그렇게 활기찬 성남시를 만들어 가도록 합시다. 네, 저는 박정아였습니다. 안녕.
WSNB 원더풀 성남.